안녕. 지수예요. 요즘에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리 사뒀던 겨울 외투라든지 그런 겨울 옷들을 꺼내놓을 겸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옛날부터 겨울 옷들이 많이 업데이트 됐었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미리 사두기 시작했는데 그런 미리 사둔 겨울 옷을 함께 꺼내봅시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진짜 꿀템이라고 생각하는 옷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소개해드리고 겨울 코디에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겨울옷을 함께 꺼내볼까요? 뭐부터 보여드리지? 일단 첫 번째로 짠! 구겨졌네? 저는 이 반목티를 샀는데요. 겨울에 일단 코트 안에 그냥 이렇게 딱 입어도 이쁠 것 같고, 그리고 맨투맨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따뜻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목티를 하나 샀습니다. 저는 여러 목티를 입어봤는데 그 여러 목티 중에서도 이런 반목티가 가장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반목티로 주문을 했고요. 이거는 약간 늘어남도 좋지만 탄탄한 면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얇은 목티랑 부드러운 목티도 좋아하는데 저는 그래도 약간 이제 탄탄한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 아이로 샀습니다. 이 목티의 장점은 소매 팔 길이가 길어요. 얘는 딱 제가 입었을 때 이렇게 손등이 가려질 만큼 길이가 길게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그냥 골지 티셔츠를 샀는데요. 짠! 이 아이도 팔 길이가 일단 얘는 근데 아까 그 목티보다는 팔 길이가 짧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딱 팔에 알맞게 떨어지고요. 이 골지티도 약간 탄탄해요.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다 싶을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잘 입고 다니고 있거든요. 하얀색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받쳐 입기도 되게 편했고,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늘어남도 좋고 탄탄하고 받쳐 입기도 편해서 이 골지 티셔츠 하나 샀습니다. 아무래도 겨울에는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많이 껴입다 보니까 이런 얇은 티셔츠들을 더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겨울철에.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 아주 인기템이죠. 짠!
양기모 맨투맨입니다. 저는 이거 업데이트를 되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었거든요. 얘를 입어보고 촬영을 할 때도 되게 너무 부드럽고 움직이기도 편하고 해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사고 싶다 했던 거여서 업데이트 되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습니다. 저는 상세 페이지에 있던 코디 그대로 밑에 오트밀 색상의 바지를 되게 자주 입고 다녔어요. 양기모라서 되게 부드러워요. 진짜 엄청 부드럽고 그리고 엄청난 오버사이즈입니다. 엄청 오버사이즈로 넉넉하게 입기도 편하고 그 기장감도 172인 저에게도 굉장히 엉덩이를 덮어주는 그런 기장감이어서 되게 좋았어요. 양기모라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도톰하고 그리고 진짜 입었을 때 너무 부드럽고 포근해서 정말 따뜻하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이거 진짜 추천할게요. 그리고 이 옷은 제가 실제로 받아보고 나서 약간 진짜 득템했다고 <laughs> 생각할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옷인데요. 짠! 이 야상 자켓이에요. 이거는 소영 언니 인스타에서 봤을 때부터 이쁘다 했던 건데 업데이트되고 나서 들어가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베이지색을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베이지로 바로 샀습니다. 소매가 퍼프예요. 그리고 이게 어깨 라인이 아니라 이것도 굉장한 오버핏이어가지고 어깨가 여기서부터 떨어지면서 소매가 퍼프로 뚝 떨어집니다. 포켓도 쭉 있고요. 벨트를 조여매서 입어줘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왜 이 옷을 사고 득템을 했다고 생각을 했냐면 바로 이렇게 안에 보이시나요? 야상 안에 이런 얇은 경량 조끼 패딩 같은 게 이렇게 다 붙어져 있어요. 뭔가 약간 야상 샀는데 경량 조끼 패딩 같이 온 기분? 뭔가 약간 그런 기분이었어요. 원래 경량 조끼 패딩보다는 얇아요. 단추구멍이 좀 여러 개 있어서 아무래도 그렇게 단품으로 입기에는 무리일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득템한 기분이었어요. 안에 경량조끼 이렇게 덧대어져서 오니까 아무래도 누빔이 없고 팔 부분은 탄탄한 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한겨울에는 약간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짠! 핸드메이드 자켓! 뭔가 더 카멜색이 띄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른 코트인 줄 아시는데 이 핸드메이드 베이직 로브 카멜색 맞습니다. 저는 이거를 요즘에 되게 잘 입고 다니고 있는데 요즘 진짜 아침 저녁으로만 춥지 않잖아요. 요즘 낮에도 정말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어디까지 입어봤냐면 안에 맨투맨을 입고 이걸 입었는데도 되게 잘 맞았어요. 핏도 이상하지 않았어요. 울 함유량이 되게 높기 때문에 겨울에도 잘 껴입고 입으면 훨씬 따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들어 가장 잘 입고 다니는 외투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은 바로 짠! 롱 후리스 코트예요. 양털 후리스가 이게 짧은 기장도 있고 롱 기장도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저는 롱 기장을 선택을 했습니다. 양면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입을 수가 있거든요. 짠! 얘는 이제 이렇게 포켓으로만 나 있어요. 롱한 기장감을 어느 정도냐면 제 키가 172.5잖아요. 그랬을 때 종아리 중간 정도? 그리고 중간보다 좀 더 아래까지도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는 이게 전체가 다 지퍼가 아니에요. 앞부분에 밑에 한 20cm 정도 지퍼가 덜 있어요. 그래서 걸어 다닐 때 불편하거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앞에가 트임이 있기 때문에 걸어 다니기에도 편하고 계단 올라가거나 이렇게 다리를 구부리는 상황에도 되게 불편함은 없어요. 그래서 이 양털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사뒀던 제 겨울 외투들 거의 이렇게 끝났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거나 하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육육티비에서도 만나요. 안녕.